반갑습니다. 플러스경매 김수경입니다. 오늘은 근린상가 경매 물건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입찰 날짜 12월 2일이라서 아직 한참 많이 남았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설명 한번 들으시고 현장 조사하실 만한 시간적인 여유는 충분히 있습니다. 그러면 자세히 평수라든가 금액이라든가 권리분석, 임차인 관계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입지부터 같이 한번 보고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도 열어보겠습니다. 지도. 자, 지도 여니까, 자, 에이스 10차, 그래서 에이스 10차 아파트, 에이스 10차 아파트 되어 있고, 그리고 남서쪽으로 일산고등학교, 일산중학교라고 보이고, 그 인근이 전부 다 소형 아파트 단지들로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 그럼 이 상가는 어디에 있어요? 하면은 여기에 있습니다. 상가동 에이스마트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 이것은 예전에 에이스마트, 마트 이름이 에이스마트였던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힘찬마트, 마트 이름은 바뀌어 있고, 아주 옛날부터 십몇 년 전부터 여기 지금 경매 나온 물건입니다. 마트 자리거든요. 여기에요. 그러면은 한번 road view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Road view로 지금 여니까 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인데 마트 보이고, 그죠? 약국, 그리고는 제과점입니까? 아이스크림, 그리고 부동산, 이런 식으로 흔히 있는, 그죠? 아파트 앞에 있는 아파트 상가들이나 아파트 앞에 프라자 건물들 들어있는 그런 업종들이 그대로 여기도 역시 들어있습니다. 학원도 있고, 그리고는 뭐죠? 스크린 골프 보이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죠? 여기가 이제 그래서 마트라고 간판은 있지만 이 마트 같은 경우에는 1층이 아니고 지하입니다. 여기로 들어가게 돼 있나 봅니다. 그래서 road view 한번 보시고, 이게 2021년 7월 road view예요. 그래서 지금 다음에서는 2008년 8월이 제일 뒤에요. 제일 그러니까 과거예요. 그래서 그걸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은, 분할로 해서 이렇게 보시면은 예전에는 여기가 그러니까 에이스마트였나 봅니다. 에이스마트, 마트 이름만 다른, 그죠? 그래서 지금 현재 마트이기 때문에 이런 물건 낙찰 받으면은 지금 현재 마트 영업이 아마 십몇 년 동안 계속 마트를 하고 있다면은 마트로서는 영업이 제대로 되고 있으리라고 추측이 듭니다. 그래서 이 현재 임차인하고 재계약을 할 수도 있고 시세에 맞춰서, 그리고는 요즘 보면은 이제 그 뭡니까, 아파트 프라자 상가, 아파트 앞에 상가 이런 그 상가들 보면은 지하 같은 경우에 태권도 학원이라든가 아니면은 스크린 골프라든가, 스크린 골프는 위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런 어떤 스포츠 시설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는 또 한요가라든지 필라테스라든지, 그죠? 여러 가지. 평수도 상당히 크고 하니까 몇 개 나눠서 그런 어떤 그 스포츠 시설들, 그죠? 입점을 시켜도 괜찮을 것 같고, 그거는 이제 인근에 그런 업종들이 어디에 분포되어 있는지, 어느 규모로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보시고, 그죠? 판단을 나중에 낙찰 후에 판단을 하시면 되겠죠. 그냥 가능성만 열어놓고 조사를 한번 해보시고요.
자, 그러면은 요 지도는 우리 좀 닫고요. 그러면 상세 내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월 2일입니다. 입찰 날짜. 의정부지법 고양지원이고요. 2021 타경의 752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 에이스 아파트, 이게 이제 에이스 10차였습니다. 자, 에이스 10차 상가동 그리고 지하층이고요. 전용 면적이 163.752평, 감정가 8억 8천에서 30% 내려가서 6억 1,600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 건물 토지, 자, 5층 중에 지하, 그래서 5층 중에 지하고요. 이 건물 사용 승인이 96년도네요. 꽤 오래됐습니다. 그죠? 그리고 임차인 현황 나와 있는데 일단 등기부 보면서 다시 볼게요. 같이. 자, 등기부부터 보겠습니다. 2012년 2월 7일 날, 2012년 2월 7일 소유권 이전 했는데 가로 안에 매매가 아니고 매각입니다. 매각. 이것은 경매로 받았다 이 말입니다. 예, 현재 소유주 이모 씨가 임의 경매로 해서 그래서 받았다. 그래서 2011 타경에 20160에서 2012년도에 이제 경매로 받은 사건입니다. 자, 2012년 그래서 경매 받고, 그죠? 이때 경매 받고 잔금 납부 소유권 이전이 2012년 2월 7일이었던 거고, 자, 그리고 동일한 날짜에, 그죠? 잔금 내기 위해서 경락잔금 대출을 어디로부터 받았냐? 죽전수협이라는 데서 받은 겁니다. 죽전수협 울진 지점 하는 거 보니까 경기도에 있는 물건을 울진 지점까지 내려가서 받았다. 이 말은 대출을 한도를 많이 뽑기 위해서 여러 군데 컨택을 많이 했던 모양입니다. 여러분들도 낙찰 받으면은 한 군데만 문의를 하지 마시고 대출 한도를 늘리기 위해서는 지방이건 어디건 많은 곳에 문의를 하셔야 돼요. 그러다 보면은 이게 대출 한도가 굉장히 많이 달라요. 특히 상가 같은 경우에. 그래서 대출 한도를 많이 뽑기 위해서 그랬던 모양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때 과연 얼마에 낙찰됐느냐 하는 거를 우리 지난 사건 거의 뭐 한 10년 전 사건이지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1년 12월 28일 날 낙찰입니다. 자, 그러니까 10년 됐죠. 그죠? 10년 전에 2011 타경 20160으로 해서 낙찰이 됐는데, 자, 이때 감정이 9억이었습니다. 지금 감정은 8억 8천입니다. 그죠? 자, 이때 두 번 유찰이 돼서 49% 4억 4,100만 원일 때 8명이 입찰에 참가했습니다. 8명 낙찰 참가해서 결국 낙찰가는 한 번 유찰된, 그죠? 이때 감정은 9억이고 9억의 70%가 79, 63, 6억 3천일 때 결국은 이제 2차 최저가를 넘겨서 6억 8,111만 원의 낙찰을 받았습니다. 이 사람이. 자, 그렇게 되고 잔금 납부가 대금 지급 기한이 2월 2일까지인데, 그래서 2월 2일 지나서 기한 후 납부를 했다고 합니다. 이제 많이 좋은 대출, 그죠? 조건을 찾고 막 하기 위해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좀 늦어진 모양이에요.
여러분들 경매 낙찰받고 잔금 납부하지 않습니까? 납부 기한이라는 게 있죠. 항상 날짜 어떤 언제까지라는 게 있는데 그 날짜를 넘겨버리면 무효화되는 경우, 그죠? 취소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조금 늦어지면은 그 늦어지는 만큼 연체료, 그죠? 과태료, 연체료를 지불하면은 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경매 잔금 같은 경우에는 기한이 있지 않습니까? 그 날짜보다 늦어지지 않습니까? 그럼 늦어지는 만큼 연체료 부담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무한정 그러면은 계속 연기됩니까? 뭐 나중에 언제든지 몇 달이라도 괜찮아요 하는 거는 아니에요. 여러분이 잔금 납부를 해야 하는 그 날짜, 그래서 그 날짜에 못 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법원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일정 기간 살짝 조금 기다렸다가 재매각 날짜를 잡습니다. 그러면 재매각 날짜가 정해지잖아요. 그 날짜로부터 거꾸로 역산을 해서 3일째 되는 날, 재매각 기일로부터 역산해서, 그죠? 그러니까 3일째 되는 날까지 잔금 납부를 하면 됩니다. 연체료 지불하고요. 연 몇 퍼센트, 연 뭐 10몇 퍼센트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그걸 날짜 계산해가지고 일할 계산해서 납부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원칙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저희 실무에 보면은 매각기일, 재매각 날짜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 전날 뭐 이렇게 돼도 뭐 받아주고, 네, 이런 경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원칙은 3일 전까지, 재매각기일 3일 전까지 납부를 하면 된다. 이렇게 원칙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튼 여기서도 이제 기한 후 납부에서 이제 진행이 됐고요. 이 당시에 그러니까 10년 전에 낙찰가가 6억 8,111만 원입니다. 그죠? 그렇게 되고 그 당시에 그러면은 임대료라든가 상황은 어때요? 라는 거를 보니까 그 당시에도 역시 마트를 했었어요. 예, 마트를 했는데 보니까 보증금 1억에 월 400만 원이었나 봅니다. 여기 보면은 임차인이 두 사람 있고 한 사람이 뭐 2천에 400만 원, 또 한 사람은 1억에 400만 원. 합하면 1억 2천에 800입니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뒷부분 보니까 박모 씨라는 그 당시에 보니까 점포 전부라고 했거든요. 점포 전부에 대해서 1억에 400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렇게 등록이 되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2010년 6월 16일 1억에 400 되어 있는 요 부분, 요게 이제 맞는 임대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당시에 1억에 400이었었고 낙찰가는 6억 8천 얼마 이런 식으로 낙찰이 되었던 사건입니다. 여튼 원래 우리 사건으로 돌아와서 자, 2012년 2월 7일 날 근저당, 여기가 그러면은 이번 사건에서는 말소 기준 등기가 됩니다. 2012년 2월 7일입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보니까 2012년 전세권, 그죠? 건물 전부, 그죠? 이 마트 전부에 대해서 전세권 설정이 됩니다. 주식회사 어디, 이제 법인에서 1억 4천으로, 보증금 1억 4천이 모양입니다. 1억 4천으로 전세권 설정을 했습니다.
임대차 보호법 있지 않습니까? 상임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임차인들 같은 경우에는 확정을 받아봤자 소용이 없어요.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전세권 설정을 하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도 보증금 1억 4천에 대해서 전세권 이제 설정을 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고요. 2012년부터 2017년까지 5년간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압류 들어오고 했는데, 자, 경매는 어디서? 자, 여기 위에 있는 근저당권자 주변 수협에서 임의경매를 신청했습니다. 자, 말소기준 등기 2012년 2월 7일에 근저당이고요. 전세권 후순위 전세권입니다. 그죠? 자, 그러니까 여기는 다 소멸 대상입니다. 그래서 여기 2012년 2월 7일 근저당을 포함해서 이때부터 해서 다 소멸이 이제 되는 거예요. 근데 등기부상으로는 우리가 인수할 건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2012년 2월 7일 기준으로 해서 우리 임차인 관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2012년 2월 7일 수협의 주변 수협의 근저당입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 보면은 임차인이 이렇게 3명이나 보입니다. 3명이나 보이는데 제일 밑에 이 땡땡씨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이 지금 마트를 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마트 하는 사람이고 사업자 등록 2018년 8월 30일 되고요. 확정을 2020년 8월달, 배당 요구 2021년 4월 21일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증금 7천만 원에 월 300만 원이라고 합니다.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 없고요. 그리고 7천만 원에 300만 원입니다. 임차인, 우리가 그 뭡니까, 상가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환산 보증금 기준으로 해서 상임법 적용 대상이냐 아니냐, 뭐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를 받느냐 못 받느냐 이런 기준을 삼게 되거든요. 그래서 7천만 원 플러스 300만 원 곱하기 100, 그러니까 3억 7천이 됩니다. 그래서 3억 7천 기준으로 해서 이 사람이 상임법 적용 대상인지 아닌지 우리 상가 임대차 보호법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가 임대차 보호법 볼게요. 임대차 보호법 열었습니다. 먼저 나오는 건 주택임대차 지금 보호법이고요. 상가 임대차 갑니다. 자, 상가 임대차 볼게요. 아까 그게 물건 설정일이 언제였죠? 최초 물건 설정일이 2012년이었습니다. 그죠? 수협에. 그래서 2010년 7월 26일부터 2013년 12월 31일 사이에 들어가고, 고양시니까 과밀 억제권역 들어가고요. 자, 여기 봅니다. 2억 5천만 원 이하 돼 있고, 이거는 4,500만 원 되어 있고 1,350만 원 되어 있습니다. 환산보증금이 4,500만 원 이하일 때 1,350만 원까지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를 해드리겠습니다. 라는 뜻이고요. 그러니까 요거 여기 두 줄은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2억 5천만 원 이하, 이건 뭐냐라는 거죠.
자, 임차인들 같은 경우에 여러분 주택 같은 경우 확정일자 받으시죠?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상가 같은 경우에도 확정일자를 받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 확정일자를 받는다고 무조건 여기에 뭐냐면은 상임법 보호 대상이 되는 게 아니라 뭐냐면은 여기 2억 5천만 원 이하, 2억 5천만 원 이하가 돼야지 우선 변제권에 의해서 뭐 하는, 아니, 그 확정일에 의한 우선 변제권이 생긴다. 뭐 이런 게 되는 겁니다. 근데 3억 7천이기 때문에 해당 사항이 없죠. 자, 그러니까 그럼 이런 경우 어떻게 해요? 라는 거죠. 이런 경우 어떻게 해요? 여러분이 만약에 임차인이 됐다, 제가 임차인이 됐다 이러면은 확정도 확정이지만 그것보다 소유자하고 얘기를 해서, 임대인하고 얘기를 해서, 그 아까 보면은 전세권 등기되어 있죠. 그런 식으로 이제 전세권 등기하는 식으로 이제 가야 되는 그런 겁니다. 다음에 여러분이 만약에 혹시라도 사업하시면서 임대차 계약을 하게 될 때 참고로 하시라고 이제 설명을 드린 겁니다. 자, 어쨌건 그러면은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최우선 변제도 없고 우선 변제도 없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보여드린, 그죠? 여기 볼게요. 자, 임차인 현황. 그래서 이모 씨, 그러니까 2018년 8월 30일이라서 말소기준 권리는 2012년 2월 7일인데 사업자 등록이 2018년 8월 31일이니까 당연히 대항력 없고요. 그리고 소액 임차인 최우선 변제도 없고, 그리고는 어떻게 해요? 우선 변제 이런 것도 없고, 그래서 배당금이 없다 라는 결론입니다. 자, 그리고요. 또 사업자 등록이 여기 보니까 2018년 8월 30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현황서상 2020년 8월 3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간혹 여러분 거 이제 경매하시다 보면은 이런 분석, 뭐 전입 날짜라든가 사업자 등록이 두 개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죠? 먼저 됐다가 나중에 나갔다가 다시 재전입한다든지, 사업자 등록도 했다가 뭐죠? 폐업했다가 다시 또 한다든지, 그러면 앞에 거는 소용이 없는 거죠. 뒤에 거 기준으로 하게 되는 겁니다. 뭐 어째 어느 쪽을 적용시키더라도 대항력은 없는 거고요. 자, 위에 있는 임차인 같은 경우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 아까 등기부에 있었던 전세권 등기권자인 여기 법인입니다. 아까 보증금 1억 4천, 그죠? 전세권 있었습니다. 예, 요 저기 되고 옛날 예전 임차인이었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있는 이게 김땡땡 씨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에 있는 주식회사 요 법인, 예, 요 법인의 전전세권자인 모양입니다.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뭐 여기 사업자 등록이 살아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는 전세권 그 한 날짜부터도 뭐 말소기준 등기보다 후순이고, 이래서 어떤 뭐 우리가 뭐 보증금을 인수하고 하는 그런 위험은 없어 보입니다. 자, 그리고요. 그러면은 우리가 배당 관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당 그래도 자, 지금 최저가가 6억 1,600입니다. 6억 1,600이고요. 경매 비용, 요 금액에 낙찰이 된다고 가정을 할 때 경매 비용이 598만 원입니다. 실제 배당할 금액은 6억 1,000 정도 되는 거요, 되고, 자, 거기서 뭐 세금 관계, 그죠? 있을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죽전 수협의 채권 최고액이 7억 9,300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죽전 수역도 다 받지 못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 배당 금액 어떻게 되느냐? 인수하는 것은 없습니다. 그 밑에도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나 뭐나 없는 거니까, 그죠? 예, 전세권도 후순위고, 그래서 전혀 뭐 이런 권리상으로 하자가 있을 건 없습니다. 단지 이제 이런 사건 이제 보러 가시면은 그 옆에 인근에 아파트들이, 소형 아파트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아파트 상가, 아파트 바로 앞에 어떤 상가, 예, 요런 상가들 살펴보시고, 그리고는 뭐 공실이 많이 있는지도 살펴보시고, 예, 지하상가 같은 경우에 어떤 식으로 영업이 잘 되고 있는지도 보시고, 그리고 주변에 마트가 있는지도, 그죠? 예, 경쟁업소, 그죠? 그런 게 있는지도 보시고, 그리고 임차인도 만나보시고요. 만나보시고 본인도 머리 아파 있을 거고, 본인이 또 입찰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입찰한다 하더라도 근데 그 말을 다 고지들을 필요는 없어요. 어떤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입찰할까 말까 하고 본인들도 생각하고 있다가 뭐 입찰 가는 사람들 물어보지 않습니까? 아니, 안 한다고, 자기들은 이사 나갈 거라고 그렇게 해놓고는 입찰 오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뭐죠? 입찰한다고 안 할 건데도 막 한다는 경우도 있고, 아니 원래 뭐 거짓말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려고 했는데 뭐 가만히 생각하니까 안 하는 게 낫겠다 뭐 이랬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말을 다 들을 필요는 없고, 장사가 잘 되는지 보시고, 그리고 이렇게 큰 상가 같은 경우에는 관리비도 꽤 부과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월 관리비가 어느 정도 부과되고 있는지도 보시고, 그리고는 미납 관리비, 미납이 얼마나 있는지, 그죠? 예, 그런 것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쭉 이제 그 인근, 그 자리에서 10년 넘게 마트를 계속 하고 있는 곳이고, 예, 그래서 한번 이런 거 조사 한번 해보면 어떨까. 제가 가까우면 저도 한번 가보고 싶은데 멀리 저는 있어서 이렇게, 예, 뭐 서류상으로만 이렇게 안내를 드립니다. 관심 있으신 분 조사 한번 해보세요. 상가 같은 경우에는 상가는 낙찰가가 있지 않습니까? 보통 대출이 낙찰가 기준으로 해가지고 감정가보다 높게 낙찰을 받지 않는 이상 낙찰가 기준에서 개인에 따라 다르지만 7, 80% 정도까지 대출을 받습니다. 법인 같은 경우에도 전혀 제한도 없고, 예, 그러니까 한번 어느 정도면 뭐 낙찰을 받으면 좋을지, 어느 정도면 낙찰을 받으면, 어느 선에서 낙찰을 받으면 좋을지 하는 것은 월세를 내가 얼마 받을 수 있겠다. 이거 공실 저기 위험 별로 없이 내가 임대를 빠른 시일 내에 어떻게 할 수 있겠다. 그래서 임대차 계약을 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일단은 들어야 되고, 그러면은 그 월세 금액에 맞춰서 그러면 수익률 계산해가지고 어느 정도 입찰가를 써야 되겠다 라고 계산이 나와야 되고, 자, 그러고 나면은 그 입찰가 플러스 뭡니까? 취등록세, 그죠? 예, 법무비용 같은 거 계산하시고, 그리고는 만약에 여기하고 협상이 안 돼서 명도를 한다면은 명도에 관련되는, 그죠? 예, 그런 비용, 그런 것도 여러분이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그죠?
네, 그럼 총 비용이 나오면은 대출을 얼마를 받을 수 있을 것인지, 그거는 어느 누구도 정답을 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보통 상가 같은 경우에 많이 찾아보시면은 7, 80% 정도, 그죠? 물어본 데마다 다를 겁니다. 진짜 대출은 40%, 50%, 60%, 그러고는 더 열심히 찾아보면은 70%, 80%, 그리고 얼마 전에 저희 교육생 같은 경우에는 법인으로 해서 85%도 받았고요. 그래서 얼마가 대출이 가능합니다는 본인이 놓여있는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본인의 소득이라든가, 물론 담보도 중요하지만은 대출하는 차주라고 하죠. 채무자의 어떤 소득이라든가 신용이라든가 기대출 상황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보고 이제 결정이 되는 거니까 많이 찾아보면은 많이, 그래서 한도를 많이, 또 금리는 낮게 좋은 조건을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럼 내가 필요한 비용이 나올 것이고, 그렇게 나중에 임대차 하고 나면 보증금이 또 얼마가 회수가 될 것이며, 그러면 내가 들어간 내 비용은 얼만데 월세 나오는 거 가지고 이자를 내면은 얼마가 남으니까, 그러면 내가 투입된, 내가 실제로 들어간 돈하고 그 남는 돈, 이자 내고 남는 돈을 가지고 수익률 계산도 한번 해보시고, 그렇게 진행을 머리를 이렇게 짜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가권 하나 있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상가 같은 경우에는 대출이, 그래서 수도권 아파트에 비해서 대출이 꽤 나오는 편이라서, 그래서 금액상으로는 좀 커 보여도 실제로 내가 투입되는 비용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용기 한번 내보시고요. 임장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